안녕하세요. 신디니트입니다. 오늘 아침에 이거 두 개를 이제 올려놓고 어떤 게 더 예쁘냐고 제가 질문을 드렸었는데, 사실 예쁜 거는 둘 다 예쁩니다. 코바늘이 안 예쁘기가 힘들고 또 요런 컬러감이 안 예쁘기가 힘든데, 어, 제가 볼 때 한겨울 옷은 아무래도 촘촘한 그냥 요런 무늬가 좋고, 지금 서울은 너무 춥고 약간 이제 따뜻해질 거잖아요. 초여름 뭐 요렇게 겉에 이제 레이어드 해서 입을 옷은 요 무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따뜻해지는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요 무늬로 베스트를, 귀여운 베스트를 떠보려고 예, 시작을 했는데, 여기는 이삼공사 번 모헤어 하나를 섞어서 떴고요. 어, 초보이신 분들은 모헤어 섞지 말고 예, 그냥 이삼이칠 번 실을 단독으로 뜨시는 게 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원통으로 요만큼 뜨고 이제 뒷면 줄임 들어가는 단계 줄임 들어가고 이제 뒷면 뜨고 있는데, 여기까지 떴을 때 이백 그램 정도 들었어요. 예. 그리고 이거를 영상을 찍으면서 떴는데 지금까지 이제 핵심적인 부분은 다 보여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더 이상은 영상을 찍기가 힘들 것 같아서 제가 여기까지만 영상으로는 보여드릴 거고요. 어차피 이제 도안 판매도 할 거기 때문에 도안 보고 뜨시면 되고, 이제 초보분들은 뜨는 방법이 예, 영상으로 있으니까 도안하고 영상하고 예, 참고해서 같이 보시면 되고, 여기까지만 보시면 나머지는 어차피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뜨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원통으로 실 끌어올리면서, 이게 배색이니까 실 끌어올리면서 예, 떠올라가는 거하고 여기 단면으로 줄임하는 방법하고 핵심적인 거는 다 보여드린 거거든요. 그래서 잘 뜨시는 분들은 아마 이 영상만 봐도 도안 없이도 그냥 뜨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예, 그래서 계속 완성까지 해서 보여드리고 싶지만 진짜 너무 힘들고요. 시간이 일단 너무 오래 걸려요. 사실 제가 오늘 이거 영상 안 찍었으면 저는 오늘 이거 완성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몸판만 테두리 빼고.
예. 근데 오늘 하루 종일 찍었는데도 이것뿐이 못하고, 그러니까 너무 힘들고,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이제 빨리 완성을 해서 도안하고 같이 패키지로 올려 놓을게요. 그래서 이거는 아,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지 모르겠는데 여기까지 이백 그램 정도 들었고 테두리를 아직 뭘로 할지는 생각 중입니다. 뭐 고무뜨기, 대바늘 고무뜨기로 할 수도 있고, 예, 코바늘로 처리할 수도 있고, 예, 그거는 생각 중이고요. 이거 옷폭은 오십, 단면이 오십이 센티미터 정도. 예, 요 실은 세탁해도 제가 볼 때 크게 변화는 없는 것 같은데, 뭐 어쨌든 울이 들어갔으니까 조금 줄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여기까지 오십이 센티미터니까 약간 박시한 핏의, 예, 베스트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짧은 느낌으로 저는 떴습니다. 여기 고무단 뜨고 이제 여기 진동도 조금 길게 뜰 거예요. 그래서 완전히 짧은 거는 아니고 그렇다고 또 뭐 긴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반 사이즈 베스트보다는 짧은 느낌으로, 예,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거 뜨고 있다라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서, 예, 먼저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이거 코바늘로 뜨니까 너무 예뻐요. 이제 모헤어를 안 섞으면 색이 이제 이런 핑크색이나 이런 게 더 선명하게 보이고, 모헤어를 섞으면 약간 안개 낀 것처럼 더 파스텔 톤으로 되고, 예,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빨리 완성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